안녕하세요. Kwon경임입니다. 틈틈이 찍어둔 제 작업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벌써 7번, 8번째 색을 입힌 상태인데요. 계속 색을 입혀야만 제가 원하는 깊이감을 가진 색이 나오기 때문에 재료비를 무서워하지 않고 작업합니다. 흥미로운 건 결과적으로 붉은색을 원하더라도 다른 색이 바탕이 되어져야 좋은 붉은색이 나오고 다른 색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여러 색으로 쌓아줍니다. 지금 보시는 건 초중반 정도의 단계입니다. Reflection, 투영하는 파랑색, 생명의 노랑을 생각하면서 작업하지만 과정이 이끄는 대로 완성이 되어질 겁니다. 이렇게 과정 사진을 찍어보는 게 처음이라 제게도 아주 흥미로운 경험입니다. 이제까지 작업을 거의 유화로 해왔는데 이번에는 아크릴로 하게 되었습니다. 대부분 하루 작업을 마칠 때마다 찍은 것이라 모든 과정이 영상에 나오지 않지만 아쉬운 대로 보여드릴 수 있네요. 제 작업하기는 지속됩니다. 그럼 또 다시 만나뵐게요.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세요.